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이천사 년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천사 년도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이천사 년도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대체 동건쌤은 이천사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원장님,
어, 네.
제가 새해 인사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을 이천사 년도라고 계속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이천사 년도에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이천사 년도요?
네.
이천사 년도면 제가 스물여섯이죠. 아, 그때 저는 하루에 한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일만 했습니다. 일만. 직원이 그때 당시에는 육십칠 명 정도가 있었는데 일은 너무 재밌었는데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어요. 이천사 년도에.
정신적으로요?
네.
아.
카운터 샵 매니저님, 뭐 우리 실장님, 뭐 팀장님 해서 다 저한테 너무 같이 들이대는 거예요.
아, 대시를.
그렇죠. 일은 전혀 힘들지 않았는데 그 부분이 너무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아.
그 부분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스물여섯 살 때는.
인기가 많으신 게 너무 스트레스 받으셨네요.
어, 여자끼리 서로 싸우니까 그게 힘들었어요. 일이 힘든 게 아니고.
동건쌤을 두고 서로 이제 싸움이 일어났군요.
네. 어, 많이 싸웠죠. 왜냐면 그때는 또 제가 지금도 그렇지만 또 귀엽게 생겼잖아요. 제 별명이 다람쥐였어요. 이리 뛰고 저리 또 막 도와주고 하니까 또 멋있으니까 또 윗사람들은 또 나를 또 미래를 보고 잘해주고 또 아래 직원들은 또 뭐 선망의 대상이었죠. <laughs>
이제 앞으로 이렇게 동건쌤에게 물어보세요 컨텐츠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그 시청자분들께 댓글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남겨달라고.
네네. 어, 그럼요. 언제든지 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